안녕하세요. 쓰리디 맥스맨입니다. 예, 뭐 패턴 모양이 잘 보이지 않아서 그냥 뭐 이런 거는 모델링으로 하기에는 너무 무거워요. 보통 매핑으로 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음, 그냥 뭐 모델링으로 뭐 정답은 없지만 저라면 매핑으로 할 것 같습니다. 뭐 저거 정도야 물결 모양으로 노이즈를 주면 되니까 뭐 세그먼트를 적당히 주시고, 네, 뭐 물결 타는 걸로 displacement map을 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. 근데 저는 지금 그런 매핑이 없으니까 그냥 노이즈로 대충 얼버무려 보겠습니다. 약간 뭐 이런 차광이라고 하면 하, 라이트가 있어야 될 것 같군요. 이 정도면 적당히, 예, 적당한 것 같네요. 이 상태에서 opacity map으로 gradient ramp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모양이 솔직히 정확하게 안 보여요, 저 사진에는. 그래서 그냥 gradient ramp, gradi, gradient ramp에 보시면 여기에 어, 타탄이라는 게 있어요. 뭐 타탄으로 하셔도 되고 다른 걸로 하셔도 되는데, 보통 어, 이런 tiling 무늬, 그 이런 패턴 망 같은 거는 타탄이 좋아요. 뭐 리니어로 하셔도 되고 ease in ease out, 여기 커브 모양 보이시죠? 색깔이 변하는 거 보이시죠? 여기서 모양을 해서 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라데이션이 좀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, solid 이런 거보다는. 그래서 좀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들어간 뭐 이런 거, 요거 괜찮죠? 요게 제일 그라데이션이 자, 자연스럽네요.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어, 이백, 이백 정도 주시면 이백보다 더 많을래나? 네. 렌더링을 해보면 말씀하시는, 네, 아이고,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음, 나오죠? 그래서 이게 뭐 조금 더, 어, 잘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변화를 얼마든지 주실 수 있어요. 흰색 부분이 더 많게 하고 싶으면 흰색 부분이 더 많게 하시면 되겠고, 그리고 모양도 ease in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, 네, 구멍의 모양이 조금 더 바뀔 수도 있겠고, solid로 하면 너무 이게 좀 작게 하면, 지금 크게 하니까 티가 안 나는데 작게 하면 티가 납니다. solid는 너무 이런 패턴이죠.
그래서 solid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패턴, 요런 게 좀 자연스러워 보이죠? 이런 식으로, 어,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정도로 작업을 하셔서 tiling 값을 많이 주시면, 에, 망사, 망사 모델링 할 때 주로 이런 걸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다른 거는 망사 모델링하고는 조금 다르죠. 예, 그래서 퐁, 가끔 제가 퐁 썼을 때도 있는데 보통 저런 모양은 타탄을 많이 사용합니다. 이렇게 하셔서 말씀드렸듯이 적당히 타일 값을 주시면, 예, 망사 모양으로, 어, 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맥스맨 카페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그런데 이 참고 삼아서 빼먹고 살면 안 되는데 이, 이게 너무 두껍다 싶으시면 여기를 더 얇게 하고 싶으면 흰색 부분을 줄이시면 돼요. 여기를 검은색으로 하시고 더블 클릭 하셔서 줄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얇아져요. 이렇게. 그래서 훨씬 더, 어, 정면에다 때리는 게 낫겠다. 이렇게 훨씬 패턴이 고와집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